안녕하세요. 차트로 알아보는 쇼핑 포인트 차다이쇼 예은입니다. 다양한 효능이 있어 다이어터는 물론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식품 현미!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삼색발효 현미입니다. 첫 번째 차트, 발효 현미입니다. 그냥 현미? 어우, 아쉬워요. 아니죠. 무려 사십팔 시간 발효한 현미입니다. 도정되지 않는 현미는 식감이 좋지 않고 소화가 잘 되지 않는데요. 삼색 발효 현미는 일곱 종의 유산균을 사용해 발효했기 때문에 더욱 부드럽고 섭취할 수 있다는 사실! 두 번째 차트, 엄선된 재료와 맛입니다. 삼색 발효 현미는 백 퍼센트 국내산 현미와 적곡마늘 엄선하여 이상적인 혼합의 비율로 영양은 물론 맛까지 고려한 제품입니다. 게다가 기존에 곱지 않는 현미에 비해 알록달록한 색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눈까지 즐겁답니다. 세 번째 차트, 안심 공정입니다. 농산물 안전성을 입증하는 잔류농약 검사까지 완료! 게다가 깨끗하고 안전한 정미소에서 무려 열네 단계에 걸친 공정으로 철저히 품질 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하니 더욱 믿음직스럽네요. 오백 그램 팩포장으로 보관과 사용까지 간편한 삼색발효 현미! 정말 완벽 그 자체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